진짜 올게 왔네요.
<laughs>
아, 과연 최리환 선수가 아, 어떤 역할을 해줄지.
예.
아,
야, 주자 만루고 두 점 차에서 아버지가 지금 해설을 하고 있는데. <laughs> 네, 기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 학년 최리환. 자, 일단 초구 지켜봤습니다.
아, 볼이에요, 볼.
원볼.
네.
야, 앞서 삼진을 허용하면서 굉장히 많이 아쉬워했었는데 크게 한번 한숨을 쉬어봅니다.
네.
심호흡을 하고 타석에 다시 들어섭니다.
지금 음, 이만한 각오가 남다를 거예요.
예.
최리환 선수가.
당겼어요.
음, 파울이에요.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편하게 어, 스윙하기 바라요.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힘을 좀 빼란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요.
네. 지금 부담을 굉장히 많이 가질 수 있는 지금 타석이거든요.
예. 주자 만루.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멀어 보이는데. <laughs> 아,
그쵸.
원 and 투.
아빠 입장에서는 굉장히 멀어 보입니다.
예.
네.
저희가 봐도 좀 먼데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지금 저공을 스트라이크를 주면 음, 리안이는 지금 오른발이 들어가 줘야 돼요.
네. 예. 아!
됐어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삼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최리환 선수.
최리환의 동점 적시타.
본인 역할을 해주네요.
<laughs> 아버지가 중계석에서 손을 불끈 쥡니다.
<laughs> 아,
야, 이 결국에는 해냈군요.
네, 결국은 리안이가 자기 역할을 해주네요. 네, 지금 굉장히 긴장한 얼굴이에요.
이제 동점 됐습니다.
<laughs>
점수 오 대 오입니다. 야, 이거
아들아, 아들아, 잘했다. 아, <laughs> 네 몫은 다 했다.
네.
에, 에.
야, 어떻게 이렇게 각본 없이 쓴 드라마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스포츠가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볼 빠졌어요.
됐어요. 아.
볼 빠지면서 이제 삼 루 이 루로 바뀝니다.
네. 자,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도곡초등학교로 오고 있어요.
네. 아, 그 분위기를 바꾼 선수가 어, 오른쪽
네. 어, 우익수 뛰어가야 됩니다.
어, 어.
우익수. 자,
최리안이,
아,
우익수 최리환
어,
백, 백.
잡았어요.
잡았어요.
백, 백, 백. 그쵸.
아, 수비 좋은데요?
다행이에요. 네. 그래도,
어, 어려운 타구인데요.
음, 잘 잡아줬네요.
예.
<laughs>
야, 밥값 이상인데요? <laughs>
오늘 맛있는 소고기 사줘야 되겠네요.
네, 지금 적시타에, 동점
네.
음.
적시타에다가 지금 수비, 기가 막힌 수비 하나 더 나왔고, 야.
네.